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주식은 대한전선입니다. 자, 대한전선 최근에 엄청난 수주를 터뜨리면서 역대급 수주의 물량과 함께 상승력에 대한 기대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시점 얼만큼의 상승력을 가져올 수 있을까? 오늘 종가 기준으로만 봐더라도 5.8%의 상승력을 갖고 왔고 차트상으로도 저점 대비 상승력이 높았다가 살짝쿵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반등력을 높여주고 있는 현재 이 시점 22,400원대 라인을 안착하는 모습을 확인하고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전선 종목을 많이들 투자를 꺼려하시는 분이 뭡니까? 많이 올라왔지 않냐? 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지금 현재 시점은 거래량 대비 상승력이 떨어지면서부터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있죠. 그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클 수밖에 없는 현재 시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한전선 종목 투자를 망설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나는 언제 매도를 해야 될까? 아니면 투자적인 신규 매수라든지 추가 매수는 언제 하면 좋을까? 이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현재 시점 주식시장 자체가 굉장히 훈풍이 바라보고 있는 건 어떤 부분을 말합니까? 확실한 코스피 3990선에서 4000선 회복을 코앞에 두고 있다. 코스닥 또한 마찬가지로 상승력을 가져오고 있죠. 그 말인즉슨 미국의 금리 결정이 긍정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시장의 기대가치가 굉장히 큽니다. 자, 미국의 금리는 어떤 부분을 말합니까? 한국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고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고 모든 시장에 해당되는 글로벌 투자 시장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를 판단합니다. 근데 이 미국 금리가 언제 발표합니까? 바로 다음 주입니다. 12월 11일 날짜로 미국의 금리가 결정하는데 현재 금리를 어떻게 예측하고 있죠? 물론 현재 시점이지만 87.2%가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또한 12.8%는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역대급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더욱더 큰 현재 시장의 모습을 확인하고 있죠. 금리가 인하한다면 당연히 투자 시장에 더욱더 활기가 차오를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세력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죠. 세력 같은 경우는 투자를 주식시장도 투자를 하고 뭐 코인 시장에도 투자를 하겠죠. 근데 이 금리가 낮춰진다는 것은 투자 자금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러한 부분들이 현재 국내 증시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 또한 강한 상승력에 대한 베팅력을 가져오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대한전선은 어느 위치에 있을까? 그 부분을 체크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이 뉴스 보시면 AI가 바꾼 전력망의 경쟁 구도를 만들어간다. 효성중공업과 대한전선은 변전소 단위의 통합 진단 플랫폼을 구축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오늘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바로 이 AI가 바꾸는 전력망 구조를 효성중공업과 대한전선이 그 부분에 통합해서 만들어낸다라는 거. 말 그대로 수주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을 만들어내죠. 또 하나 말씀드렸던 수주가 잔고 엄청나게 잔치를 벌이고 있어요. 사상 최대치의 대한전선은 전력 대전환의 핵심 기업으로 비상했다. 말 그대로 글로벌 AI와 전기차 전력의 수요 폭증에 인해서 대한전선은 확실한 수주가 더욱더 커지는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대한전선을 어떻게 투자에 대한 관점으로 가져가야 될지 그 부분을 통해서 우리 또한 어떠한 수익 구조를 더욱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건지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를 오늘 영상에서 같이 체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확실한 바닥을 딛고 찍었고 다시 하방 압박을 받는 와중에 브레이크를 22,400원에 잡았다 라고 한다면 지금 이 시점부터 어떠한 투자의 기회를 주는지도 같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거든요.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하면 너무 좋겠죠. 모든 투자자분들이 투자의 가용 금액도 틀리고 해당되는 매입 단가도 틀릴 겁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따로따로 직접 잡아드릴 거니까 확실한 수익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는 건지를 같이 판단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확인해 보시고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같이 만들어 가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대한전선 종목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수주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한전선의 수주를 해당되는 공시 내용을 보게 되면 이러한 내용이 나와요. 지난 11월 20일입니다. 어딥니까? 카타르 국영 수전력청에 해당되는 공시 구조가 나왔죠. 자, 단일 판매로 32억가량의 최근 매출액이 나왔고 그 부분에서 확실한 수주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말 그대로 오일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시장의 규모를 만들어내고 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전력 구조를 바꾼다든지 확실하게 전기차 구조에서 수이 충전소라든지 그런 모든 부분들 또한 이 대한전선을 필요로 할 수밖에 없고, 최근에 AI 관련해서도 최근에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죠. 이 AI 관련해서 전력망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그 부분을 누가 한다? 대한전선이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을 알고 있는 세력들은 이미 대한전선의 몸을 계속적으로 담고 있죠. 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대한전선은 공매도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 공매도의 비중이 얼마입니까? 3.4%, 4%가 넘게 올랐다가 지금은 쭉 줄어들어서 비중이 3.47%까지 줄어들었다. 자, 공매도라는 것은 뭐 많이 잘들 아시겠지만 매도를 먼저 한다는 거죠. 우리는 매수를 먼저 해서 끌어올려서 고점에 매도하는 게 우리의 수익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공매도 세력들은 어떻습니까? 매도를 먼저 하고 끄집어내려서 매수해서 상환한다. 근데 더 이상 내려갈 자리가 없으면 매도를 어떻게 합니까? 매수해서 상환할 수밖에 없죠. 매수 상환 물량이 현재 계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비중이 3.4%까지 줄어든 현재 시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은 일반적인 공매도 비중만 줄어든 게 아니에요. 수급 자체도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시점을 보여주고 있죠. 자, 수급은 매매 동향이라고 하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기관에서는 계속적인 매집 물량이 나왔다가 한번 털고 다시 또 유입되는 양을 보여줬고, 마찬가지로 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외인과 기관이 매집량이 늘어나고 있는 시점은 이렇게 수급량만 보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죠. 근데 가운데 개인들의 물량 어떻습니까? 253억, 17억, 90억 쭉쭉 매도가 나오고 있는 시점에 그 물량을 누가 받는다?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이 쌍끌이로 매수 시점을 갖고 가고 있는 현재 시점을 보여준다라는 거. 수주도 받쳐주고 있는 시점에서 해당되는 공매도의 물량도 줄어들고 있고, 그 부분에 외인과 기관은 계속적으로 대한전선을 담고 있다. 우리 또한 확실한 수익 구조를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확인되겠죠. 오늘 장이 끝났지만 프로그램 매매상으로 어떻습니까? 25억씩 계속적으로 수급을 담았던 프로그램 매매 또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그만큼 이 프로그램 매매는 외인이라든지 기관에서 이용하고 있는 매매 기법이죠. 계속적으로 순매수가 유지가 되었다. 그것도 23억, 25억 쭉 이어지는 순매수를 보였다는 건 그만큼의 수급량, 확실한 가치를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차트 분석 많이 좋아하셔서 차트도 한번 분석해 드릴 건데 현재 일봉의 모습이거든요. 어때요? 확실한 바닥을 딛고 다시 한번 상승력을 갖고 왔던 이 시점, 그리고 이 시점에서 해당되는 물량을 한번 털어냅니다. 털고 나서 어디에서 멈췄습니까? 22,400원대 멈췄어요. 이거는 일봉상 보더라도 그리고 주봉상 보더라도 지금 현재 시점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정확한 22,000원 위에서만 있다라고 한다면 문제없이 반등력은 N자형 패턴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왜? 그동안 주봉상 보더라도 확실한 바닥점을 딛고 움직였다. 확실한 딛고 움직였다는 건 이제부터의 본격적인 상승 시장을 알려주고 있다. 더군다나 미국의 금리 또한 낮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 또한 일본의 금리가 이번에는 인상을 할 수 있다. 엔캐리 청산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러한 부분의 시장의 불확실성을 전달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이 시점을 유도하고 있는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고 있는 고래들은 어떻습니까? 자전거래를 돌리면서 그들의 비중을 추가하고 있죠. 여기서 말씀드린 자전거래는 뭡니까? 위에 매도 주문을 걸고 아래 매수 주문을 걸어서 모돌라에 맞고 떨궈져 나온 물량을 재매수, 모돌라에 맞고 떨궈져 나온 물량을 재매수하면서 그들의 비중을 추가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현재가를 보더라도 확실한 그들의 수급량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에 우린 대한전선 종목을 어떻게 투자에 대한 관점을 가져갈까? 나 지금 수익 구간이 많이 있는데 매도는 어떻게 진행할까? 만약 투자 금액이 비중이 너무나 높은 시점이다 라고 한다면 매도 시점 또한 고려해야 되겠죠. 근데 100% 매도하는 게 아니라 비중을 20에서 30%의 매도 비중을 갖고 해당되는 현금 확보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재차 매수 시점을 갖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더욱더 극대화시키는 부분 또한 필요하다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겁니다. 수주 물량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 부분 또한 자료로 만들어 놓았으니까 그 부분부터 먼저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